안녕하세요, 썬더이대표입니다. 정리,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죠. 어느 순간부터 내 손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선을 넘어선 순간부터 답이 없다. 진짜 답이 없네. 그만 놓아버리는 또 그 순간, 그때부턴 그 누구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는 나에게 스트레스 가득 안겨주는 집이 되고 맙니다. 약은 약사에게, 정리는 우리 집 공간 컨설팅에게로. 결혼하고 주부가 되고 엄마가 되면 무슨 슈퍼우먼처럼 내가 다 해내야 될 것 같은 일들, 아이들 셋 키우며 일까지 병행하시느라 지친 우리 고객님, 저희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가장 먼저 느꼈던 감정은요, 우리 고객님 진짜 힘드셨겠다. 많은 현장을 경험하다 보면 고객님의 이야기를 듣지 않아도 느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고객님 댁 공간을 정리해 드리고 그동안 힘들었던 마음도 정리해 드리고 싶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이십 평대 아파트 오 인 가족이 사는 곳입니다. 먼저 거실에 앞 발코니부터 가보겠습니다. 짐이 쌓이기 시작할 때 부피가 큰 물건들, 현재 사용하지 않지만 언젠가는 쓸 것 같은 물건, 자주 쓰지 않는 물건, 보관하는 물건들이 쌓이기 쉬운 공간, 그 공간 바로 발코니죠. 부피가 큰 물건들이 많다 보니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저희와 같이 보겠습니다. 앞 발코니에 있던 물품을 하나씩 꺼내어 보기 시작합니다. 이미 정리하기로 마음먹은 고객님들은 이제 그냥 다 비워주세요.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다 비워주세요 라는 말 속에서 모든 것들을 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물건이 다 섞여 있다 보니 곳곳에 소중한 물건들도 섞여 있기 마련입니다. 저희는 고객님이 그냥 비우라고 했지만 그 물건도 하나하나씩 꼼꼼히 보고 비우겠습니다. 상자 속에 담겨진 물건들을 하나하나 보고 추억 물건이나 도장, 유에스비 같은 물건들도 많이 섞여 있어 꼼꼼히 보고 분류하여 그때서야 진정 비워드립니다. 앞 발코니에는 아이들 어릴 때 쓰던 유아용품이 많이 보입니다. 나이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 아이들 셋이다 보니 쭉 가지고 있어야 했던 유아용품들, 이제는 정리해야지 싶었지만 이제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힘든 일이죠. 이제 저희가 왔으니 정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어떻습니까? 정리 후 앞 발코니입니다. 이곳은 이제 물건 창고가 아니라 아이들 장난감 놀이로, 놀이공간으로 변신했습니다. 장난감은 종류별로 큰 정리함에 분류하여 정리해 드렸습니다. 아이들이 모를 것 같지만 정리 후 서랍마다 열어보고 그 자리에 넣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 각각 물건의 자리를 정해주면 아이들에게 좋은 정리 습관을 기르는 그 첫걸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앞 발코니가 뒤쪽까지 아주 깊은 형태의 공간이라 맨 뒤에는 철제 선반을 놓아 보관만 하는 물품 위주로 수납하고 그 앞에는 장난감과 취미용품을 정리해 드렸습니다. 반대편 발코니입니다. 플라스틱 서랍장을 가져와 공구 관련 물품을 정리해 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신발장에도 공구를 많이 수납하기는 하나 팬트리가 없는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의 신발만으로도 공간이 다 차버려서 이럴 땐 앞 발코니에 수납하면 좋습니다. 아주 자주 쓰는 물품은 각각 동선이 편하신 곳에 두고 종종 쓰는 공구들은 발코니에 정리하셔도 좋습니다. 앞 발코니 붙박이 아닙니다. 여기엔 부피가 큰 여행 가방, 운동 가방, 캠핑용품, 추억용품 위주로 수납해 드렸습니다. 거실로 가보겠습니다. 비교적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공간, 다른 공간이 짐으로 꽉 차 있다 보니 가족분들이 거실에서 주로 생활하셨다고 합니다. 이제 거실은 가족 모두가 안락하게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바꿔드릴게요. 짜잔! 오메 오메, 좀 전도 괜찮다 싶었는데 더 괜찮아진 거실이죠. 뭔가 환하게 넓어진 것 같은, 진짜 평수 확장한 것 같은 건 제 기분 탓인가요? 거실 한쪽을 차지하고 있던 장난감 무리들이 앞 발코니로 나가고 앞 발코니에 분리되어 있던 테이블을 조립하여 식탁 겸 테이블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서 가족분들 맛있게 저녁 시간을 아이들의 공부도 봐줄 수 있고 엄마 아빠가 아이들이 잠들고 가볍게 맥주 한잔하며 이야기도 할 수 있는 힐링 공간이 될 수 있겠죠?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미 어찌할 수 없는 선을, 그 선을 넘어버린 짐들 때문에 가족분들의 침실로 제대로 활용할 수 없었던 이곳. 고객님께서 이 공간 저 공간을 왔다 갔다 얼마나 속상하고 자책하셨을까 싶어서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제 그 마음을 저 멀리 날려보내겠습니다. 짠! 와, 이거 뭐 어쩔까요? <laughs> 아까 그 공간 맞나요? 이렇게 변할 수 있나요? 네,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정말 딱 필요한 물건만 남겨주셔서 묵은 짐을 잘 비워내 주셔서 이렇게 아늑한 방으로 변신할 수 있었습니다. 침대 방향을 창문 방향으로 변경, 싱글 침대는 잠자리 독립하는 첫째 아이 방으로 고고싱! 이제 안방에서 가족분들 편하게 편하게 숙면 취하시고요. 좋은 꿈 꾸시기 바랍니다. 붙박이장 정리는 기본인 거 아시죠? 음, 진짜 와, 마. <laughs> 붙박이장 공간이 남아 세상에 이제 정말 꼭 필요한 옷들과 물건만 이제 여기에 넣기로 했습니다. 숨막히게 들어간 옷들과 물품들이 숨도 못 쉴 정도로 꽉꽉 넣어 쓰기 불편하고 옷도 다 구겨지고 정말 자주 입고 사랑하는 옷들만 남기기로 우리 약속해줘. <laughs> 붙박이장 안에는 엄마의 옷들과 소품, 이불 등을 다 수납해 드렸습니다. 화장대 아닙니다. 맨 첫 서랍은 자주 쓰는 화장품, 헤어용품, 패션 소품을 넣어주세요. 이제 옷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방의 전체적인 모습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옷과 짐이 가득가득, 옷들에 묻혀진 컴퓨터와 책상이 보입니다. 책상은 아이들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긴 가족들의 드레스룸, 뒤에 있는 발코니는 팬트리로 변신하겠습니다. 짜잔! 와, 오늘 막 짜잔 계속 나온다, 그죠? 한눈에 보이는 얼른 내 옷을 찾을 수 있는 드레스룸. 왼쪽은 아빠 옷, 오른쪽은 귀여운 우리 아이들의 옷. 이제 한눈에 싹 보이니 각자의 옷을 한 번에 찾아서 입을 수 있겠죠? 맞은편 수납장에는 우리 귀여운 공주님 옷들이 가득, 아이들의 속옷, 양말, 홈웨어 등을 잘 분류해서 넣어드렸습니다. 이제 그곳 발코니로 가보겠습니다. 팬트리 기능을 하게 된 발코니입니다. 주방 뒷 발코니가 협소한 관계로 이 공간을 팬트리로 공간 재구성하였습니다. 고객님의 종이 박스를 이용하여 주방 보관용품들과 생필품 등을 분류하여 넣어드리고 찾아 쓰기 쉽게 라벨링을 해두었습니다. 꼭 앞 발코니만 팬트리로 쓰라는 법 있나요? 공간을 어떻게 재구성하느냐, 어떤 역할을 주느냐에 따라 공간을 어떻게든 변할 수 있습니다. 가족들의 변화, 필요에 따라 공간을 재구성해 드리겠습니다. 정리 정돈은 손재주 좋은 우리 고객님들도 참 잘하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하지만 공간을 재구성하는 역할은 저희 신박한 우리 집 공간 컨설팅 공간 크리에이터에게 맡겨주세요. 아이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누가 봐도 여기는 아이방, 그냥 아이들의 놀이방. 그러나 아이들이 놀 수 없었던 그 방, 이제 첫째의 방으로 변신시켜 드리겠습니다. 아이에겐 공부방이 필요한 지금 이 순간 변신! 거실에 있던 책장을 가져와 아이가 자주 보는 책과 교과 관련 책들을 정리했고요. 플라스틱 서랍장을 가져와 자주 쓰는 문구들을 정리했습니다. 좀 전에 옷방에 있던 책상을 가져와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는 책상으로 활용, 안방에 있던 싱글 침대를 가져와 첫째 침대로 활용, 그리고 모니터 받침대를 프린트 받침대로 재활용. 와, 산 거 없어요. 산 거 없이 우리 집에 곳곳에 숨어있던 가구 하나하나 알뜰하게 잘 활용해서 우리 집을 신박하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주방입니다. 가족 구성원에 비해 주방이 협소하다 보니 물건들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쌓여있는 고객님의 묵은 고민거리들을 하나 둘씩 수납해 드립니다. 엄마들의 로망, 주방 참 어, 깔끔했으면 좋겠다. 이거는 뭐 엄마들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가족이 원하는 거죠. 하지만 그거 원하는 만큼 깔끔하기가 참 힘든 그 공간입니다. 비우고 나니 이렇게 예쁜 공간이었나 싶어 마음이 찡한 건 지금 우리 모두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싱크대도 조명도 참 이쁜 공간인데 온전히 못 누렸을 고객님을 생각하니 울렁울렁 마음이 <laughs> 막 속상하기도 하고 뭐 애달기도 하고 괜히 뭐 에이 왜 이제서야 우리가 만났나 싶기도 합니다. 이제 이 공간 온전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충분히 누릴 자격 있으시니까요. 고객님 힘내세요.
하이라이트 영상 보시겠습니다. 저희 직원들이 조심스럽게 고객님께 부탁드렸습니다. 집을 공개한다는 건 쉬운 선택이 아니니까요. 근데 고객님께서 흔쾌히 승낙해 주셨습니다. 나처럼, 나처럼 정리를 뭐 포기하고 싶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싶다고. 음, 신박한 정리에서도 여러 연예인 집들이 공개되고 쉽게 던져지는 말들이 참 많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사냐고 쉽게 말씀하시죠. 사람들이 각각 다른 만큼 생긴 것, 취향, 성향이 다른 만큼 수많은 집들이 각각 다른 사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같은 전문가가 필요한 거고요. 우리 집 공간 컨설팅 공간 크리에이터, 이 자격증은 정리정돈뿐만 아니라 공간 재구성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심리 수업을 병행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면 그 공간도 이해할 수 없고 결국 그 사람에게 딱 맞는 공간을 만들어 드릴 수 없다는 것을. 우리 집 공간 컨설팅은 공간을 정리하는 것만큼이나 우리 고객님들의 정리 고민도 네, 말끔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힘들어 하시면 혼자 속앓이 하지 마세요. 네, 원래 힘든 거는 주변에 여러 사람들과 같이 풀면서 마음 헤아리면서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해결해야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 들어가세요.